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순자입니다. 펩트론 주주분들, 구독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자, 디에스 가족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펩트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건데요. 자, 삼십일만 오천 원까지 찍어주다가 약간은 아쉽게도 빠져주는 펩트론의 모양인데요. 자, 여러분들 펩트론 조금 빠졌다고 너무 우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 또 펩트론 또 이 점 칠팔 퍼센트 빠지더라도 걱정하지 말라고 거기에 대한 이유까지 들고 왔으니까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작하면 아마 안심이 되실 겁니다. 자, 펩트론에 대해서 전망과 모멘텀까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찍는데 아주 아주 큰 힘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 들어가기 전에 한 번씩 눌러주시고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방에 올려드렸었던 자료였죠. 자, 루프원 상업화 펩트론 빅파마 기술 이전 속도에 대한 이슈였었는데요. 자, 펩트론이 밝혔습니다. 펩트론과 릴리가 지난 시월 체결한 기술평가의 진행 기준, 자, 아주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라고 밝혔으면서 가장 중요한 뉴스였죠. 자, 공장이 착공에 나선다. 자, 이 공장 착공에 사-, 나서는 이유 뭐였을까요? 자, 여기 바로 나옵니다. 회사는 자, 제이 공장에서 루프원 상업화 물량이 아닌 자, 파트너사와 공동개발에 따른 임상용 시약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우리 파트너사 누구였을까요? 바로 자, 바로 일라이릴리였죠. 아니 근데 이 일라이릴리랑 생산하는 게 맞아? 라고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상업화 물량이 아닌 이라고 밝히게 되면서 자, 릴라이, 일라이릴리와 정말 기정사실화된 이슈였습니다. 자, 이렇게 펩트론이 공시에서 밝혔었는데요. 자, 우리 예전에 유월 달에 어떤 일이 있었나요? 바로 자, 일라이릴리가 카무루스랑 계약을 맺으면서 완전히 급하락 하락의 구간에 왔었는데 펩트론 공지글에서 말했었죠. 자, 릴리와는 자, 관계가 아주 좋으니까 걱정을 하지 말아라라는 공지글이었는데, 마찬가지도 이번에도 펩트론 공시를 해줬기 때문에 자, 릴리랑 자, 순조롭게 진행이 되구나 하고서 믿을 수 있었죠. 자, 펩트론 항상 안심시켜주면서 공시를 해주기 때문에 자, 요번에 말, 말해준 공시 또한 자, 신뢰가 가는 이슈니까 자, 요런 급하락 구간에는 너무 겁먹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이러한 공시가 나왔는데 왜 이 점 육 퍼센트 빠진 포인트가 발생했는지 또 궁금하실 수 있었습니다. 자, 공부방에 계신 분들은 분명히 바로바로 접했었지만, 자, 저희가 점심부터 올려드렸었죠. 삼성 파운드리 이십이조의 대형 계약을 테슬라와 졌다. 자, 이게 가장 큰 이슈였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바로 삼성전자 거래대금 상위에 오르게 되면서 이렇게 큰 기업이 자, 오 퍼센트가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모든 수급이 여기로 쏠리게 되었습니다. 자, 한마디로 자, 바이오에 와야 되는 수급이 자, 삼성전자 그 외에 파운드리로 몰리게 됐는데, 기사 드리면서 같이 관련주까지 드렸었잖아요. 그죠? 자, 워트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량 딱 터져주면서 이십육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열두 시 오십구 분에 저희가 안내를 드렸으니까 자, 이때만 하더라도 바로 급등으로 가는 모습. 자, 또 제이엔비 하나 보이고 있는데요. 제이엔비 마찬가지로 완전히 상한가 가져왔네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여기로 몰리게 되니까 자, 열두 시 오십구 분 바로 이 지점이었는데 자, 또 한번 급등 시세들 드실 수 있었습니다. 자, 두 번까지 날아갔네요. 여러분들 쓰리에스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어, 요런 거는 자, 오히려 더 담으셔도 좋은 기회죠. 아, 근데 자, 오히려 하락세로 구간을 돌입하고 있으니까 자, 이런 거 언제 알려드리죠? 자, 저희 공부방에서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죠. 자, 오히려 이때가 기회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요거는 살펴보시면서 갈 거고, 자, 마지막으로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한번 보시게 돼도 마찬가지로 오늘 장중 십오 퍼센트까지 가주면서 자, 이거는 완전히 상승 초입에 잡아드렸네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요만한 상승 구간은 다 드실 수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수급이 다 몰리게 된 거죠. 자, 그러면서 그 순간에 저희가 워트 자, 소리 질렀었는데 자, 다들 자, 공부방에 계셨던 분들은 다 요거 다 자, 급등 수익 다 챙겨 가실 수 있었거든요. 그죠? 자, 칠월 이십팔일 와이씨도 알려드렸네요. 자, 와이씨 또 어땠을까요? 자, 하루 장중 십 점 육칠 퍼센트 가져오게 되면서 자, 요것 또한 상승 구간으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삼성전자 파운드리 어디서 알려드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수급이 몰렸기 때문에 펩트론이 약간의 빠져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지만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자, 지금 코스닥 코스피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코스피 따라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거기에 뭐가 붙어서 따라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바이오가 따라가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바이오 따라가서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 자, 급하면 안 됩니다. 공부방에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어차피 주가는 일정 구간 상승 후 하락 후 하락한 다음에 횡보한 다음에 횡보 후 급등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순서를 반복하는데요, 여러분. 여러분 자, 기다릴 줄 모르면 돈도 여러분들을 기다리지 않는다는 거 다 수익으로 기다리시거나 하면 됩니다. 펩트론 하락하는 거 두려우시더라고요. 자, 삼월 이십이일 날 저희 한화오션 한번 볼까요? 한화오션 간의 하락의 구간이 발생하는 시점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그 후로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자, 최고가 구만 육천오백 원까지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 자, 결국에는 올라오지 않습니까? 마지막에는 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살펴보시게 되면 자, 이때도 하락 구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공부방에서 뭐라고 외쳐드렸나요? 자, 제 추천이다 라고 외쳐드렸죠. 자, 결국에는 어떻게 됐었나요? 최고가 구십팔만 칠천 원까지 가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펩트론 요 정도 무너지시는 거에 대해서 자, 아주 슬퍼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거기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알려드리고 있을까요? 자, 백 퍼센트 무료 운영을 하고 있는 무료 강의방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쉽습니다. 자, 삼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자, 숫자 일 번 적어주셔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게 되는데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 공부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화나 연락을 먼저 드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 혼자 들어오지 마시고 지인들, 친구들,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만 입장하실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삼성전자 오늘 공부방에 드리는 거 딱 보시고, 자, 펩트론 떨어질 때, 자, 수익 이런 거 내면서 버티셨었어야 되는데, 자, 어차피 바이오, 코스피, 코스닥 바이오밖에 코스피 올라갈 수 있는 거 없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하나씩 올려드리는 거 보고서 버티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 파운드리 국내 소부장 수혜 기업 같이 가겠죠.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펩트론, 자, 여기 저항선까지, 자, 떨어질 수 있는 구간, 자, 지지대 형성해주는 구간까지 또 빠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말씀드렸었죠? 자, 바로 이 곧 하락의 기회는, 자, 곧 기회다. 자, 우리 마찬가지도 이전에도 비슷한 구간이 있었죠. 자, 빠졌으니까 자, 기회로 삼으셨어야 된다. 이때도 외쳐드렸습니다. 자, 그 떨어지는 구간에도 외쳐드리지 않았습니까? 십칠만 오천칠백 원. 자, 이때가 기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삼십일만 오천 원까지 가는 모습. 자, 기회가 맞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는 국내에서도 자, 세기의 비만약 전쟁이 붙게 되는데요. 자, 위고비에 의해서 마운자로가 다음 달 중순 국내에 출시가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 마운자로 같은 경우는 이미 미국에서 위고비를 이겨버렸습니다. 자, 이미 시장, 시장 점유율에서 이제 마운자로가 위고비를 누르게 되는데요. 비만약 끝판왕 중간 등장에 자, 국내 유통을 맡으려는 기업들의 물밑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비만약 시장은 점점점 커지는 시장 중이고요. 자, 이십사 일 의료계에 따르면 일라이릴리는 이제 마운자로랑 국내 약값을 굉장히 비슷하게 낮은 수준에 책정하기로 발, 방침을 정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삭센다, 위고비, 마운자로가 있는데 감량률을 보시게 되면 자, 확연하게 마운자로가 더 감량을 많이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미 릴리가 마운자로로 자, 위고비를 확실하게 눌러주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여기서 이 펩트론이 가진 기술이 있죠. 자, 만약에 이 펩트론이 갖고 있는 기술이죠. 자, 이번에 받은 식약처에서 받은 루프원 승인을 자, 비만 치료제에 적용이 되게 되면 자, 지금 보이게 되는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것을 자, 이거를 만약에 한 달로 변경을 시킨다고 하면 자, 얼마나 많은 수요들이 몰리겠습니까? 자, 한 달에 한 번 맞는 거랑 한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거랑은 너무 큰 차이죠. 자, 이렇게 되면 자, 제약사에서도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거는 사람들이 귀찮으니까 안 맞게 되는 가능성도 있고 또 매출 부분에서도 자, 떨어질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거를 한 달로 바꿔서 효과가 충분히 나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여기에 수요는 엄청나게 폭발하게 폭발해서 붙게 될 겁니다. 자, 마운자로 팔월에 중순에 출시를 하게 되는데, 자, 이 루프원 같은 경우 자, 월 자, 빅파마들 중에서 일부만 승인이 되었고, 자, 이 원래 루프릴이라는 제품에서 모방을 해야 하는데, 자, 그 기술력이 임상 역량만으로도 승인받은 성과임을 자, 주목할 수 있습니다. 자, 거의 똑같이 말한, 만들어냈기 때문에, 자, 과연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일라이릴리랑 자, 우리 십이월 안에 자, 기, 기술 계약 이전을 앞두고 있죠. 자, 요즘 K바이오 어떻습니까? 자, 완전히 이 지속형 플랫폼들 가지고 스마트 데포 검증 완료 제대로 하면서 이 펩트론이 주 일 회 약물을 월 일 회로 변경 성공해서 과연 이 릴리랑 자, 십이월 안에 본계약이 나오는 게 아니냐라고 많이 기대를 하면서 가고 있는 자, 자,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 십이월까지는 조금 남았는데, 자, 주주분들 굉장히 기다리시느라 자, 지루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저 위에서 보았을 땐, 아, 이때가 가장 내, 저렴했었던 가격이다 또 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아까우실 수 있으니까 펩트론 식약처 승인 루프원 의장 확보 결과인데요. 자, 이렇게 펩트론이 결과가 잘 나온 시점, 자, 루프원 관련 출원 특허에서도 이제 초기 방출량 증-, 증가된 루프 용출 패턴까지도 다 확인 마쳤습니다. 자, 또한 이 펩트론이 가지고 있는 이 바늘의 얇기도 굉장히 자, 이슈가 됐었는데요. 자, 직경이 높을수록 높은 숫자를 갖고 있는데, 자, 이십육부터 뭐 이십일까지도, 자, 근데 여기서 굉장히 얇은 주사 바늘로, 자, 높을수록 이제 바늘이 얇아서 통증이 적은데, 자, 펩트론 그것도 해냈습니다. 자, 이분 루프원 식약처 승인 이후에 글로벌 시장 진입을 위해서 자, 신규 공장, 신규 공장 착공 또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자체 기술력, 자, 임상 생산 역량으로 상업화까지 이끌어낸 이제 바로 핵심 기술 스마트 데포의 자, 확장성을 자, 바로 확인을 했죠. 자, 이번 루프원 승인이 자, 왜 중요하냐? 왜 중요할까요? 자, 이거는 바로 이제 글로벌 제약사들한테도 이제 상업상으로 자, 검증된 플랫폼으로 제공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 앞으로의 이 스마트 데포 같은 경우는 한쪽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자, 여러 각 분야들한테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빅파마들한테 러브콜이 올 수 있는 사건들이고요. 자, 단지 비만약뿐만 아니라 다른 쪽에서도 쓰일 수 있다라는 다른 타계약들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거기에 여전히 릴리랑 자, 계약이 순항 중에 있으면서 일 개월뿐만 아니라 자, 삼 개월 지속형 비만 치료제의 기술 검토도 보고 있으니까 조금 더 순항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거기에 펩트론 같은 경우 지금 제이 공장 착공에 나서고 자, 육백오십억 원을 투입하고 결정했다라고 하는 거는 바로 무슨 이야기겠습니까? 자, 지금 파트너사와 공동개발에 따른 임상용 시약을 생산할 계획이다. 자, 그러면 이것은 루프원이 아닌 자, 릴리와의 계약이 임상용 시약을 만들어 볼 수 있다라는 증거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자, 앞으로 펩트론의 같은 경우는 이 비만약뿐만 아니라 자, 더 정말 앞으로 날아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주식입니다. 자, 이게 보시게 되면 자, 릴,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의 글로벌 비만 치료제에서 자, 릴리가 노보노디스크를 제치고 이제 점유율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 모습입니다. 자, 다음 격전지가 될 경구용 비만 치료제에서도 일라이릴리가 앞서고 있다는 평가인데요. 자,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자, 위고비를 출시해서 삼 년간 시장을 주도했지만 자, 릴리 극명하게 앞으로 따라가고 있으면서 자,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정말 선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만약에 우리 펩트론이 붙어버리면 자, 일라이릴리 여, 여태까지 일주일에 한 번 맞던 거 자, 일 개월, 삼 개월까지 우리 가버리면 자, 정말 주가 하늘 위에서 어, 쳐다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요, 이제, 이제 공장까지 착공을 하면 이거는 정말 시간 싸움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자, 오지 않았습니까? 자, 나중에 또 여기서 바라보시게 되면 아, 그때는 또 위로 날아가 있을 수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에도 자, 알려드렸었죠. 자, 바로 위고비와 젭바운드. 자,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위고비랑 바로 위고비를 평가 변수에서도 앞섰고 자, 젭바운드가 상대적으로 사십칠 퍼센트 더 우수한 체중 감량 효과를 제공하는데 당연히 시장에서 앞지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자, 이천이십오 년 우리 칠월 이십삼일 날 자, 제약바이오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삼성바이오로직스 시가총액 칠십오 조에 자, 매출액만 하더라도 자, 사천칠백오십육억에 자, 순이익에 삼천이백사십사억. 자, 이렇게 되면 자, 마운자로 팔월에 들어오게 되고 자, 일라이릴리 일 위 한국 시장 확대 중인데 자, 점점 진출 높아질 거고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정도 나와주는데 자, 당연히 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게 만약에 펩트론이랑 다 같이 정말 붙어서 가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자, 상대도 안 될 정도로 정말 펩트론 쭉쭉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 순항 중이라고 잘 나오고 있고 공장 착공 중이다 라고 나오고 있는데 자, 지난번 우리 카오무르스 때 또 굉장히 우리 급락 나오고 무서워했었잖아요. 자, 근데 자, 이상무 자, 이상무다 라고 밝혀주면서 지금 펩트론 공장 착공 소식 들어가고 있으니까 자, 얼마나 이 호재가 정말 붙어준 건데 여러분들 자, 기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수급에 몰려서 오늘은 약간의 펩트론 빠져주는 모습 보여주고는 있지만 전혀 어, 문제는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펩트론 예전부터 달려오지 않았습니까? 자, 갈만한 기업들은 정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자, 알테오젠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엄청난 급락의 구간들 정말 많았습니다. 알테오젠. 하지만 알테오젠도 어떻습니까? 자, 좋은 기업이니까 결국에는 자, 오십만 원까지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알테오젠도 정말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저희 일월에도 말씀드렸고요. 삼월에도 보이고, 자, 오월 십삼일에도 보입니다. 자, 일월 이십사일 언제였을까요? 자, 바로 이 시점에 일월 이십사일이면 자, 이 시점이었고요. 자, 삼월 삼십일일 언제였을까요? 삼월 삼십일일. 자, 하락의 구간에도 한번 더 자, 추천드리는 모습, 하락이 올 때마다 자, 기회로 알려드리는 모습 확인하시고, 자, 오월 십삼일 또 바로 이 구간에 알려드렸네요. 자, 저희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큰 상승과 큰 하락의 구간 없이, 자, 하락의 구간 오면 기회처럼 담으셔라 말씀드렸었죠. 자, 삼십만 원대만 내려오기만 하면 제가 추천을 계속 드렸었습니다. 자, 여기 또 뭔가요? 자, 갈만한 기업들은 다 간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이 하락에 그렇게 크게 무서워했었나요? 자, 그렇지 않으신 분들 저희 같이 오십만 팔천 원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좋은 기업은 역시 갈 수밖에 없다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는 안 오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펩트론 보시게 되면, 자, 이 삼십만 원대 가격 다시는 안 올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야, 요 구간, 자, 지지해주는 이 저항 구간까지는 올 수 있습니다. 다만 아까처럼 이 알테오젠처럼 어떻게 말씀드렸죠? 하락의 기회는 곧 정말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 오히려 싸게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그때는 담고, 우리가 어디서 알려드리죠? 공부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요거 같이 지켜보면서 펩트론 잘 꾸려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공부방 당연히 들어오시는 방법, 자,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일 번 적어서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자, 무료 공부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는데요. 자, 저희 자, 바이오 잘 끌어오신 분들, 자, 코스피, 코스닥, 자, 코스닥 따라가려면 코스피에서 자, 바이오 움직일 수밖에 없다. 자, 시간 걸리는 싸움이다. 하지만 우리 중간에서 이렇게 공부방에서 계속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리 믿고 가시면 된다. 자, 혼자만 입장하지 마시고 자, 친구분들, 지인분들 같이 입장하셔서 마지막 하반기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화나 연락을 따로 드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만 입장해 보시길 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